본격적인 선거운동이 시작되면서 후보자들간 고소 고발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지자체장이 소속 정당의 후보를 지지해달라고 호소하는가 하면 선거운동 과정에서 주민들에게 무상으로 칼을 갈아주는 기부 행위를 했다며 고발하는 등 선거운동이 과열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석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이십칠일 부산의 한 언론사는 지역구청장의 불법 선거운동 의혹을 보도했습니다. 이갑준 사하구청장이 관변단체 관계자에게 전화를 걸어 이성권 후보를 지지해 줄 것을 요청하고 직접 연결까지 해줬다는 겁니다. 이 논란은 두 후보 간 티비 토론에서도 불거졌습니다. 민주당 최인호 후보는 공직선거법상 선거운동을 할 수 없는 구청장이 특정 후보를 지지해달라는 것은 중대한 범죄라며 이에 대한 해명을 요구했습니다. 그러자 이성권 후보는 뒤늦게 선거운동을 시작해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있고 그중엔 전화로 연결해주는 경우도 많다며 그분들께 개인적으로 찾아뵙겠다고 말하고 지지를 호소한 것일 뿐이라고 답했습니다. 이 논란 직후엔 김영찬 강서구청장이 지역 행사에서 국민의힘 김도읍 후보를 지지하는 발언을 한 것으로 알려져 선관위로부터 계도 조치를 받았습니다. 국민의힘 부산시당은 지난달 이십팔일 연제구의 진보당 노정연 후보 캠프를 경찰청에 고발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노 후보 캠프가 아파트 단지에서 후보자를 연상케 하는 인형탈을 제작해 홍보하고 이곳을 찾은 주민들에게 무료로 칼을 갈아주는 기부 행위를 해 선거법을 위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노 후보 측은 인형탈은 정책 홍보 활동에 사용한 소품으로 선거운동이 아니며 칼갈이는 진보당과 무관한 활동이라며 무고한 주장을 계속할 시 단호히 대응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기장군 선거구의 민주당 최택용 후보는 국민의힘 정동만 후보의 선거대책위 A본부장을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최 후보 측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구일 기장군 장안읍에서 주민 오백여 명이 참석한 한 행사장에서 A본부장이 최 후보의 핵심 공약에 대한 허위사실을 유포하고 명예를 훼손하는 발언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사흘에 출마한 민주당 이재성 후보는 지난달 이십구일 선거 현수막이 사라졌다 다음 날 다시 설치됐다며 도난 신고를 했습니다. 하지만 경찰 조사 결과 현수막이 바람에 날려 떨어져 있던 것을 한 시민이 안전사고가 우려돼 철거했던 것으로 확인돼 해프닝으로 끝났습니다. 한편 부산시 선관위에 따르면 지난 이일을 기준으로 이번 총선과 관련된 선거법 위반 행위 신고 가운데 스물세 건을 경고 조치하고 세 건은 검경에 고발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석진입니다.